유아유아 다들 반갑습니다. 마메이블입니다. 오늘 드디어 원신 4.3버전 신규 캐릭터 소식이 떠서 그 신규 캐릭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캐릭터인 오선 나비아부터 보겠습니다. 나비아의 메시지를 보면 어릴 때 우리는 같이 보드게임을 하곤 했어. 그 애는 모험가 역할을, 나는 마스터 역할을 했지. 나는 내가 돌발 상황에 잘 대처하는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애가 하는 선택과 대답은 나를 참 당황스럽게 만들더군. 하지만 그래서 더 재밌었지. 클로린드라고 적혀있네요. 나비아는 메인 스토리에서 다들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가시장미야의 회장이자 리더, 보스, 그리고 통솔자잖아요. 신의 눈은 바위원소고 운명의 자리는 들장미 자리입니다. 밑에 내용들이 더 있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비아의 외모를 보면 그녀는 그야말로 완벽한 폰타인 숙녀다. 그녀는 항상 화려한 드레스를 입고 정교하게 제작된 모자를 쓴다. 그리고 팔목에는 언제나 보석과 리본으로 장식된 우산을 걸고 다닌다. 그런 차림으로 나비아는 폰타인성의 뒷골목부터 오똑산의 들판, 그리고 잿빛의 강의 이름 모를 구석구석까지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유명 기자 샤를로트의 가장 선호하는 취재 대상 중 하나라고 하네요. 스틴버그사 내부 전시장에는 그녀에 관한 사진 하나가 걸려있다. 그 작품의 이름은 비상하는 노란 장미다. 물론 사진의 전시에 대해서는 당사자와 직접 허락했을 뿐만 아니라 적극 지지까지 했으니 걱정할 필요는 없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네요. 뭐 나비아 외형은 인게임의 모델링도 봤겠지만 진짜 잘 나왔습니다. 눈이 게답게 이쁘게 잘 나왔고 특히 양산을 쓰고 있는 게 진짜 이쁩니다. 이쁘게 나온 걸로 만족합니다. 기대가 됩니다. 푸리나를 뽑고 나비아도 뽑아야 되지 않을까. 다들 그 생각을 하더라고요. 양산을 쓰고 있다 보니까 이게 총이 아닌가 그런 얘기가 많더라고요. 그런 이야기가 좀 있더라고요. 양산을 들고 있다 보니까 제가 영화 킹스맨을 보신 사람은 알 거예요. 우산총이 나오잖아요. 그걸 모티브로 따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디까지나 원신 4.3버전 특별방송에 나오는 나비아 스킬을 봐야 그때서야 확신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기대가 돼요. 원소 반응 결정이 총알이 되지 않을까 추측을 해보는데 그거는 나와봐야 알겠죠. 그리고 다음 캐릭터인 사성 슈브르즈입니다. 그리고 슈브르즈에 대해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브르즈 대장, 특별순찰대 입당 기준에 제거해 주시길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지금 순찰대 폰타인선에 꼭꼭 활개치던 도둑, 돈 생각 바뀌었는 교투선수 그리고 대장이 직접 붙잡은 대도까지 있지 않습니까? 투자자 행세를 하며 동료들과 함께 은행을 탈탈 털어버릴 뻔했던 그 녀석 말입니다. 하하, 여긴 법률 집행청이라고요. 우리 이미지를 생각해서라도 다시 생각해 주십시오. 경비대 대장 그로스리샤르가 슈브르즈에게 보내는 9번째 탄원서라고 적혀있고, 슈브르즈 특별순찰대 대장이라고 나와있네요. 신의 눈은 불원소고 운명의 자리는 총관자리네요. 외형을 보면 한쪽에는 안대를 끼고 있고 무기는 확실하게 안 나와서 모르겠지만 원소 스킬을 사용해서 총으로 바꾸는 것 같아요. 나머지 내용을 더 보자면 또 장난치며 특별 순찰대한테 잡아가라고 한다. 폰타인 부모님들이 말 안 듣는 아이를 혼낼 때 자주 쓰는 말이라고 하고, 아직 순진한 그 무렵 아이들은 눈치채지 못한다. 늦게 자러 가거나 이를 닦은 후 몰래 간식을 먹는다고 해서 또는 공부를 못한다고 해서 특별순찰대원이 자기를 혼내러 올 리가 없다는 사실을 말이다. 특별순찰대원 출동하게 만드는 건 오직 흉악무도한 범죄자들 뿐이다. 때문에 아이들은 자라서 특별순찰대가 실제로 하는 일을 알게 되고 나면 이 수법은 금세 쓸모가 없어진다. 다만 거리에서 아이들을 자기를 보자마자 슬근슬근 도망가는 모습을 본 일부 특별순찰대원은 이러한 교육 방식에 분통을 터뜨린다. 사람들이 계속 그런 말을 하게 내버려두며 특별순찰대 한 명이 폰타인 아이들의 마음에 먹구름처럼 드리워질 것이 분명했다. 그리고 먹구름은 언제나 거칠지는 아무도 모른다. 그것도 나쁠 건 없지. 그러나 고문을 처리하던 특별순찰대 대장 슈브르즈는 이렇게 반응했다. 난 앞으로도 폰타인 아이들이 그 악명을 잊지 않았으면 해. 그 뒤에 숨겨진 의미까지도. 그러면 어느 날 내가 진짜로 그 애들한테 잡아가게 되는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슈브르즈는 폰타인 특별 순찰대 대장입니다. 쉽게 말하면 경찰 순찰도는 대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들 궁금하시는 거는 얘가 어떤 스킬을 쓸지 그게 더 궁금할 텐데, 그거는 다음 버전 특별방송을 봐야 되지 않을까 아무튼 외형은 이쁘니까 다들 얘도 뽑고 가려고 할 거예요. 근데 문제가 얘가 나비아랑 같이 이제 전반부에 붙어 나올지 후반부에 복합 캐릭터랑 붙어 나올지 그게 더 궁금한 거니까. 아, 저는 불원소 캐릭터를 엄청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제발 나비아랑 붙어 나왔으면 좋겠어요. 안 그러면 얘가 사성인데 뽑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비아랑 꼭 붙어 나왔으면 좋겠고, 아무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고 이만 쉬러 가보겠습니다. 유바.